안녕하세요. Becky의 일상생활의 Becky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끼는 것들이 잔뜩 들어있는 상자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시간은 단 1분 30초입니다. 자, 한번 상자를 열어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. 아참! 이 유튜브 방송을 검색할 때는 Becky의 일상생활로. 자, 그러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빰! 따라따라라 따다다다다 짜잔! 자, 소개를 차근차근 해드릴게요. 이거는 펜이에요. 비밀스럽게 쓰고 여기 있는 걸로 비치면 글씨가 보이고요. 메모지, 여기 메모지가 더 있어요. 피카츄랑 마론도 있고요. 마론은 그냥 캐릭터예요. 고양이도 있고 여기 필통이 있어요. 필통 잠시만 보여드릴게요. 자, 짜라짜란 빠밤! 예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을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이 손수건 안개 닦기를 펼치면 따라라 배지들이 있어요. 다시 덮고, 자, 덮으면 Becky의 일상생활 끝! 안녕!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